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8월 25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48년생 적당한 휴식은 기쁜 날을 만든다. 60년생 결실을 맺는 하루다. 72년생 신념 가지고 노력하면 길하다. 84년생 신수가 태평하다. 96년생 가까운 사람을 믿으면 즐거운 하루. 소띠 49년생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면 대길. 61년생 매사 천천히 해결해야 풀린다. 73년생 좋은 기회가 생긴다. 85년생 주변인의 도움 받는다. 97년생 장거리 여행은 금물. 호랑이띠 50년생 투자를 확장하지 마라. 62년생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것이 좋다. 74년생 좋은 기회가 생긴다. 86년생 낯선 사람을 조심하라. 98년생 유연성 있는 생각이 필요한 때. 토끼띠 51년생 일찍 귀가함이 길하다. 63년생 주변의 조언을 받아라. 75년생 자신의 주관대로 움직여라. 87년생 화목한 날이다. 99년생 일찍 귀가함이 길하다. 용띠 52년생 상황이 상당히 호전된다. 64년생 일처리가 빠르게 진행이 된다. 76년생 윗사람과 관계 철저히 하라. 88년생 부지런히 움직이면 좋은 성과 있다. 00년생 고민은 가족들과 상의하라. 뱀띠 53년생 작은 수입 있겠다. 65년생 대인관계를 주의하라. 77년생 매사 급하게 처리하지 마라. 89년생 서서히 일이 풀리겠다. 01년생 적극성을 가져라. 말띠 54년생 나의 위치를 지켜라. 66년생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라. 78년생 남을 원망하지 마라. 90년생 부담 가는 일을 하지 마라. 02년생 칭찬받을 일이 생긴다. 양띠 55년생 먼저 양보하는 미덕 발휘하라. 67년생 가정 화목에 힘써라. 79년생 분수 지키고 시비에 휘말리지 마라. 91년생 새로운 일이 다가온다. 03년생 오후부터는 운이 순조롭다.
원숭이띠 56년생 한 발 물러서서 돌아보라. 68년생 여유 있는 마음 필요. 80년생 전화 위복의 기회 있다. 92년생 차분한 음악을 들으며 기분을 안정시켜라. 04년생 질투심을 버려라. 닭띠 57년생 불필요한 일에 간섭하지 마라. 69년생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지 마라. 81년생 우연한 만남 이루어진다. 93년생 지나친 투자는 삼가라. 05년생 한 가지에 집중하라. 개띠 58년생 계획된 일 지연되겠다. 70년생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듣는다. 82년생 복권 한 장 정도 사는 것도 괜찮다. 94년생 타인을 믿고 맡기면 행운 있다. 06년생 자신에게 냉철함이 좋겠다. 돼지띠 59년생 남의 것 탐하면 손해본다. 71년생 노력에 비해 소득이 부족하다. 83년생 금전운이 좀 풀린다. 95년생 새로운 일 벌여도 좋다. 07년생 확실하게 밀고 나가라. 여기까지 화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